자, 시청자 여러분, 자, 이렇게 그 아름다운 그 천해비경 천은사를 그 탐방을 하고 떠나면서, 자, 떠나는 길에 또 이 그 골짜기를 벗어나면서 천은사 부근에 주위가 굉장히 또 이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또 영상을 나가면서 또 이렇게 한번 자, 찍어봅니다. 찍어보면 동네들도 천은사의 입구라서 그런지 동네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이렇게 그 쓰레기나 모든 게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자, 그럼 이제는 그 주행을 하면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서 영상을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는 이 가을에 가을 풍경을 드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또 좋은 곳을 지금 찾아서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면서 지금 이렇게 또 아쉬운 그 모습들을 담고 갑니다. 자, 천은사 골짜기가 길긴 깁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그 주변의 집들도 그 천은사를 벗어나니까 자, 집들도 이렇게 가지런히들 이렇게 많고요. 아주 동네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, 근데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또 안 좋아지네요. 굉장히 날씨가 흐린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흐려 있는데, 자, 햇빛이라고는 지금 그 보이지가 않습니다.
이 아이는 꼭 오면은, 산을 타러 오면 이 물을 챙겨 와야 되는데 꼭 물을 꼭 잊어먹고 안 챙겨 가지고 오고 그러니까, 이 목이 굉장히 마른데, 자, 이 동네는 물을 사 먹을 때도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 어디쯤 나가야 물이 좀 있을라는지. 여긴 또 삼척에 미로 정원이 있습니다만 미로 정원 잠깐 들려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이렇게 해서 그 천은사를 벗어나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, 지나가다 보니까, 자, 여기 그 느티나무 정원이라고 이렇게 있고, 미로 정원이라고 이렇게 또 있네요. 그래서 잠시 잠깐, 이렇게 그 아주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꾸며놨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또 한번, 이렇게 영상에 한번 그 담아 보려고, 자, 차를 세우고, 이렇게 지금, 자, 이렇게 지금 한번, 정원이, 꽃길이 아주 이쁩니다. 자, 꽃길도 이쁘고요. 자, 이렇게 그 정원이 가지런히 아주 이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뭐 정원을 지금 그 느티나무 정원이라고 이렇게 그 정해놓고 있네요. 자, 보십시오. 여기, 애기들 데리고, 자, 이렇게 보트도 이렇게 탈 수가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. 이거는 그 동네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,
얘가 물에 들어가려고 그래서 안 되겠어. 조금 이따가 찍어줄게. 가까이 오면.
뭐야? 카메라. 오, 야, 가만히 앉아있어. 빠질 것 같아. 어, 대단한데? 오, 아, 너 일부러 그랬지?
아니요.
그거 알아? 그 저기 누구냐? 산우네 아버지 산우 선수였어.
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누나 안녕. 여보, 저 아내랑 둘이 가요. 숙소인가? 아, 차가워. 야, 차가워. 차가워, 차가워. 아, 문 닫혔잖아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너 그냥 확, 그냥 막, 그냥 막, 그냥 막, 그냥 막. 아, 진짜 뒤집어져 올라와.
뒤집어지면요?
뒤집어지면요? 뒤집어지면은 홀랑 젖어서 이미 집에 바로 들어가는 거지.
그리요, 9호예요.
응?
9호.
진짜?
네. 뒤에 보세요. 제 9호.
제 9호?
자, 여기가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보고 느끼는 바에 의해서는, 자, 옛날에 여기 내미로에 여기 분교가 있던 자리 같습니다. 학교 분교가 있던 자리를, 자, 이렇게 여기 시에서 했는지 군에서 했는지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보트를 타고 즐길 수 있게끔, 이렇게, 장치를 참 잘 해놨네요. 장치도 잘 해놨고, 글쎄, 여기 참 애들 데리고 놀기가 참 좋은 장소 같네요. 그래서 자, 저쪽에 한번, 자, 이쪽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
저는 그냥 의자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콜리네이션 사람들이
요것은 지금 은행나무 정원이라고 이렇게 했는데, 은행이 열긴 많이 열었습니다. 열었는데, 은행을 또 아직까지 털지는 않는데 그냥 자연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은행이 참 좋습니다만은. 자, 이렇게 해서
동물 앞에 보게. 이건 아니고 운전 미숙이야 사실.
맞네요. 여기 지금 보니까, 저쪽은 선생들 관사였고, 여기는, 옛날 분교, 예, 분교. 물놀이 할 수 있는 저런 보트도 이렇게 연못을 파서, 이렇게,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옛날에 있던 여기가, 분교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여기는 이제 늙지 않는 마을이래 갖고 하늘 정원 했는데 안에는 뭐 별로 지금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만. 자, 옛날 분교 이렇게 화단들이고, 자, 꽃들이 참 이쁘게 폈습니다. 굉장히 이쁘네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늙지 않는 마을이라고, 미로정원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, 자, 대나무 잎도, 자, 이렇게 잘 가꿔져 있고요. 안에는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
너 마스크 하고 들어오세요.
마스크 저
아, 안 돼.
차에다가 내비뒀는데, 아니, 그냥 여기만 찍고 갈게요.
예, 예.
그냥 뭐.
들어오지 마세요. 거기서.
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거는 뭐, 대나무인데, 굉장히 이쁩니다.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낚싯대도 만들어, 고기도 잡고 하는 건데, 자, 이렇게 해서, 여기서, 시청자 여러분, 자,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